개인정보보호법 제오 장 정보주체의 권리보장 제삼십오 조 개인정보의 열람 일 항 정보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처리하는 자신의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을 해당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요구할 수 있다. 이 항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정보주체가 자신의 개인정보에 대한 열람을 공공기관에 요구하고자 할 때는 공공기관에 직접 열람을 요구하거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행정안전부 장관을 통하여 열람을 요구할 수 있다. 삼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열람을 요구받았을 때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내에 정보주체가 해당 개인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이 경우 해당 기간 내에 열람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 정보주체에게 그 사유를 알리고 열람을 연기할 수 있으며 그 사유가 소멸하면 지체 없이 열람하여야 한다. 사 항 법률에 따라 열람이 금지되거나 제한되는 경우. 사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정보주체에게 그 사유를 알리고 열람을 제한하거나 거절할 수 있다. 일 호 법률에 따라 열람이 금지되거나 제한되는 경우. 이 호 다른 사람의 생명, 신체를 해할 우려가 있거나 다른 사람의 재산과 그 밖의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삼 호 공공기관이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업무를 수행할 때에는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 삼 호 가 조세의 부과, 징수 또는 환급에 관한 업무. 삼 호 나 초등, 초중등교육법 및 고등교육법에 따른 각급 학교, 평생교육법에 따른 평생교육시설, 그 밖에 다른 법률에 따라 설치된 고등교육기관에서 성적평가 또는 입학서 선발에 관한 업무. 삼 호 다 학력, 기능 및 채용에 관한 시험, 자격심사에 관한 업무. 삼 호 라 보상금, 급부금 산정 등에 대하여 진행 중인 평가 또는 판단에 관한 업무. 삼 호 마 다른 업무에, 엄, 다른 법률에 따라 진행 중인 감사 및 조사에 관한 업무. 오 항 제일 항부터 사 항까지 규정에 따른 열람 요구, 열람 제한, 통지 등의 방법 및 절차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삼십육 조 개인정보의 정정 삭제. 일 항 삼십오 조에 따라 자신의 개인정보의 열람, 열람한 정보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그 개인정보의 정정 또는 삭제를 요구할 수 있다. 다만 다른 법령에서 개인정보가 수집 대상으로 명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삭제를 요구할 수 없다. 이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일 항에 따른 정보주체 요구를 받았을 때에는 개인정보의 정정 또는 삭제에 관하여 다른 법령에 특별한 절차가 규정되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지체 없이 그 개인정보를 조사하여 정보주체의 요구에 따라 정정, 삭제 등 필요한 조치를 한 후 그 결과를 정보주체에게 알려야 한다.
삼 항 개인정보 처리자가 이 항에 따라 개인정보를 삭제할 때에는 복구 또는 재생되지 아니하도록 조치해야 한다. 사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주체의 요구가 제일 항 단서에 해당될 때에는 지체 없이 그 내용을 정보주체에게 알려야 한다. 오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이 항에 따른 조사를 할 때 필요하면 해당 정보주체에게 정정, 삭제, 요구사항의 확인에 필요한 증거자료를 제출하게 할 수 있다. 육 항 제일 항, 제이 항, 제사 항에 따른 정정 또는 삭제 요구, 통지 방법 및 절차 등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삼십칠 조 개인정보의 처리 정지 등. 일 항 정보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하여 자신의 개인정보의 처리 정지를 요구할 수 있다. 이 경우 공공기관에 대하여는 제삼십이 조에 따라 등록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 파일 등 자신의 개인정보에 대한 처리의 정지를 요구할 수 있다. 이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일 항에 따른 요구를 받았을 때에는 지체 없이 정보주체의 요구에 따라 개인정보의 처리의 저, 전부를 정지하거나 일부를 정지하여야 한다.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정보주체의 처리정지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 일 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거나 법령상 의무를 준수하기 위하여 불가피한 경우. 이 호 다른 사람의 생명, 신체를 해할 우려가 있거나 다른 사람의 재산과 그 밖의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삼 호 공공기관이 개인정보를 처리하지 아니하면 다른 법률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사 호 개인정보를 처리하지 아니하면 정보주체와 약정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등 계약의 이행이 곤란한 경우로서 정보주체가 그 계약의 해지 의사를 명확하게 밝히지 아니한 경우. 삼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이 항 단서에 따라 처리 정지 요구를 거절하였을 때는 정보주체에게 지체 없이 그 사유를 알려야 한다. 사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주체 요구에 따라 처리가 정지된 개인정보에 대하여 지체 없이 해당 개인정보의 파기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오 항 제일 항부터 삼 항까지 규정에 따른 처리 정지 요구, 처리 정지의 거절, 통지 등의 방법 및 절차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삼십팔 조 권리행사의 방법 및 절차. 일 항 정보주체는 제삼십오 조에 따른 열람, 제삼십육 조에 따른 정정, 삭제, 제삼십칠 조에 따른 처리정지 등의 요구를 문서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 절차에 따라 대리인에게 하게 할 수 있다. 이 항 만 십사 세 미만 아동의 법정대리인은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그 아동의 개인정보 열람 등 요구를 할 수 있다. 삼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열람 등 요구를 하는 자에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와 우송료를 청구할 수 있다. 사 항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주체가 열람 등 열람 요, 요구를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절차를 마련하고 이를 정보주체가 알 수 있도록 공개해야 한다. 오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주체가 열람 등 요구에 대한 거절 등 조치에 대하여 불복이 있는 경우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절차를 마련하고 안내하여야 한다.
제삼십구 조 손해배상 책임 일 항 정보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이 법을 위반한 행위로 손해를 입으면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 그 개인정보 처리자는 고의 또는 과실이 없음을 입증하지 아니하면 책임을 면할 수 없다. 삼 항 개인정보 처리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유출, 위조, 변조 또는 훼손된 경우로서 정보주체에게 손해가 발생할 때에는 법원은 그 손해액의 세 배를 넘지 않은, 아니하는 범위에서 손해배상을 정할 수 있다. 다만 개인정보 처리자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음을 증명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사 항 법원은 제삼 항의 배상액을 정할 때는 다음 각호의 사항을 고려해야 한다. 일. 고의 또는 손해 발생의 우려를 인식하는 정도. 이. 위반 행위로 인하여 입은 피해 규모. 삼. 위법 행위로 인하여 개인정보 처리자가 취득한 경제적 이익. 사. 위반 행위에 따른 벌금 및 과징금. 오. 위반 행위의 기간 횟수 등. 육. 개인정보 처리자의 재산 상태. 칠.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주체의 개인정보 분실, 도난, 유출 후 해당 개인정보를 회수하기 위하여 노력한 정도. 팔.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주체의 피해 구제를 위하여 노력한 정도. 제삼십구 조의 이. 법정 손해배상의 청구. 제삼십구 조의 일 항에 불구하고 정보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유출, 위조, 변조 또는 훼손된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범위에서 상당한 금액을 손해액으로 하여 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 해당 개인정보 처리자는 고의 또는 과실이 없음을 입증하지 아니하면 책임을 면할 수 없다. 이 항 법원은 일 항에 따른 청구가 있는 경우에 변론 전제의 취지와 증거조사의 결과를 고려하여 제일 항의 범위에서 상당한 손해액을 인정할 수 있다. 삼 항 삼십구 조에 따라 손해배상을 청구한 정보주체는 사실심의 변론이 종결되기 전까지 그 청구를 제일 항에 따른 청구로 변경할 수 있다.